제가 한화생명에서 정착을 하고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게 사실은 제가 팀장을 맡으면서부터 진행이 됐던 것 같아요.
아니, 그렇다면 팀장님이 되고 나서 가장 큰 변화가 있었다면 뭐 어떤 게 있을까요?
가장 큰 변화는 제가 이제 FP란 직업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어요. 그리고 팀장의 롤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됐고, 팀원을 지켜야 된다는 거, 팀원을 성공시켜야 된다는 게 가장 큰 저의 과제가 되었죠. 그래서 팀장 이전과 이후가 굉장히 많이 달라졌죠.
네.
생각도 달라지고 행동도 달라지고 무엇보다도 목표를 뚜렷하게 갖게 되었어요.
이제 책임감이 딱 생기시니까 달라지셨구나.
그렇죠.
근데 제가 듣기로는 굉장히 팀원들한테 인기가 많으시다고 들었어요. 평상시에 팀원 관리는 어떻게 하세요?
가장 중요한 거는 그 사람한테 비전을 주는 거예요. 비전을 주고 목표를 줘서 업적의 capa가 큰 친구들한테는 이제 업적 에이스에 대한 비전, 또 recruiting을 잘하는 우리 팀원들에게는 recruiting 에이스에 대한 비전, 그렇게 사원별로 제가 관리를 하다 보니 굉장히 많은 성공이 빨리 왔어요. 정착률은 아직까지는 100%입니다. 정착률은 동행이죠. 정착할 수 있는 가장 큰 비결은 동행과 심정 관리, 그리고 많은 대화, 그 작은 섬세한 것까지 살펴주고 헤아려주고 칭찬해주고 그러는 게 정착의 비결인 것 같습니다. 계약을 체결해서 증권이 나오면은 보통 모바일로도 보낼 수 있고 택배로도 보낼 수가 있는데, 저는 항상 직접 대면해서 증권을 드려요. 증권을 드리고, 이제 주부들 같은 경우들은 사실은 외식할 일이 별로 없기 때문에 가장 좋고 가장 분위기 좋고 가장 맛있는 집 레스토랑을 예약을 해서 증권 전달식을 합니다.
네.
일단은 먼저 여쭤봐요. 제가 오늘 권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셨습니까? 하고 고객님이 말씀을 하시면, 그럼 이 좋은 상품을 고객님만 갖고 계시긴 너무 아깝죠. 그러니까 주변에 고객님이 가장 친하고 가장 아끼는 친구라든가 지인 한 분을 소개시켜 주시면 제가 고객님하고 똑같은 상품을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이야기를 한 다음에 그 전화번호를 제가 받아와요.
네.
그렇게 소개받은 고객님 중에 확률이 저는 한 70% 되는 것 같아요. 한 명 고객을 완벽하게 만들면 또 하나로 1+1이 따라온다.
네.
그래서 운이 더 좋을 때는 두 분이 따라올 경우도 있어요.
와우. 고단수시네, 내가 봤을 때.
고도의 전략이죠.
<laughs> 그러니까요.
잠을 안 자고 계획을 딱 세웁니다.
네.
지인 동반을 제안하는 가장 큰 이유는 추가 계약과 새로운 고객의 발굴이죠. 그러니까 제가 고객을 발굴하는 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고객을 통해서 새로운 고객을 발굴을 하고, 단 조건이 그 고객이 저를 신뢰할 수 있고 저를 믿을 수 있도록 완벽하게 그분이 저의 팬이 될 수 있도록 만든 후에는 그게 가능하죠. 그렇지만 그 고객이 저의 완전히 팬이 될 때까지 그렇게 생각보다 쉽진 않습니다. 길게는 뭐 2, 3년 걸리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첫 소개 고객인데 소개 고객 자리에서 바로 또 소개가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. 이 FP란 직업이 굉장히 스펙타클해요. 그래서 너무 매력 있어요. 매일매일이 새롭기 때문에 즐겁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아침에 눈을 떠서 갈 곳이 있다는 게 너무 좋고 만날 수 있다는 사람들이 있다는 게 너무 좋고 회사에 와서 팀원을 만나는 것도 너무 좋고 눈을 떠서 집에 가서 자기 전까지의 하루의 일상이 저한테는 보석 같고 선물 같은 하루입니다. 우리는 농부의 마음으로 늘 물을 주고 거름을 주고 하다 보면은 굉장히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